윤석열 지지도가 좋았던 데에서부터가 문제가 생기는 거는 당연하지. 왜냐하면 윤석열 지지가 많았던 것은 윤석열에 대한 기대가 많았던 거잖아. 기대가 많았던 것만큼 실망이 큰 거는 당연하지. 그래서 그들이 먼저 들고 일어나 더. 기대를 줬는데 공약을 해놓고 다 파기를 하는 그런 사람, 결국은 우리 속였다, 배신자다, 우리 이용했다, 이런 거 제일 먼저 피부로 느끼잖아. 그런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게 마련이야. 그건 뭐 당연한 이치잖아. 윤석열은 잘못 건드렸어. 지금부터 윤석열이 경찰국 해가지고 거기다가 또 누구 경찰국장 또 임명하잖아 이러면은 했다 그러는데 경찰국장 그러면은 그거 된 사람은 영원히 불행한 거야. 영원히 이제 집안 망신을 당하는 거야. 왜냐하면은 윤석열한테 지명이 되는 순간 도마 위에 지옥 사자 그 앞에 간 거야. 결국은 윤석열의 잘못된 정권을 나눠받는 거거든. 그러니까 총알받이 하는 거지. 그런 사람들은 지금 윤석열 입에 오르는 순간부터가 자기네 이제 운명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지금이 그런 판세거든. 영광은 무슨 영광. 검찰총장 아무도 안 하겠다는 거 봐봐. 다 눈치채고 있다니까. 절대로 허수아비 내가 총알받이 할 줄 아냐? 안 하지. 그래서 쉽지가 않은 정부야 이젠. 그리고 거기 올라선 사람들도 자기네들은 생명이 너무너무 짧고 간당간당 한다는 거 그거 알고도 그렇게 또 올라가는 거면 그만큼 그 대가를 치러야지. 그렇게 기웃기웃 그래도 그거라도 또 김건희 말 맞다나 잔치상에서 뭐 하나 떡 하나 집어먹으려는 사람 그러면 당하는 거라. 이렇게 그 속에 독이 들은 거 모르는 거지. 그래서 윤석열 주변을 떠나라 그랬잖아. 내가 빨리 도망가라 그랬지. 선거 끝나고 나서 그랬지. 근데 아직도 거기에 붙어가지고 뭐가 좀 안 나오나 이러고 기다리는 사람들은 다들 꼬리 잡힐 거야. 이제부터 누가 아직도 남았는가 한번 리스트를 작성을 해봐야지.
참 대단하다 사람들. 이렇게 뻔뻔하지? 이런 거구나 뻔뻔이. 그러지 않고는 살아남을 수가 없었겠지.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겠지. 그 세계에는 그렇구나. 그걸 안 하는 사람들 아무리 엮어넣으려고 해봤자 못할 거야. 자기네 같지 않으니까. 희망사항이지. 응.